2일 처인구 보건소 보건교육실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 사업의 일환으로 관내 어르신들을 위한 저시력 예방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최근 당뇨병 등으로 인한 후천적 실명이 늘고 있어 이에 대한 예방과 대책의 일환으로 한국실명예방재단 전문 강사가 초빙돼 눈의 구조와 여러 눈 질환 등을 설명하고 어르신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백내장과 녹내장, 당뇨 망막병증 등을 예방하기 위한 관리법 등을 상세히 알렸습니다. 한편 용인시는 시민들의 건강 지식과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한 제1기 시민건강대학을 지난주 개강했습니다. 만성질환 이해와 관리, 우울증과 치매 예방, 구강건강, 아토피 천식, 올바른 운동법 등을 5월 1일까지 총 6회의 강의를 통해 상세히 전달합니다. 교육 수료자들은 용인시의 다양한 보건사업을 홍보하는 시민 건강 서포터즈로 활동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시민건강대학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나 처인구 보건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